안녕하세요. 저는 건강한 이십 대 청년입니다. 저는 연상의 유부녀를 사랑했었습니다. 그 상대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유부녀입니다. 그녀는 제가 고삼 때 저희 윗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 뒤로 종종 마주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처음 이사를 왔을 때 작은 케이크를 돌렸습니다. 그때 처음 그녀를 보았고 한눈에 반했죠. 내 눈에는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유치원 다니는 딸아이가 있던 아줌마인데도 불구하고 날씬한 몸매와 큰 눈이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었죠. 말투도 엄청 예의 바른 그런 사람이었죠. 아이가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다고 하더군요. 최대한 주의시키겠다고 이해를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아이니까 이해한다고 말을 했지요. 잠깐 대화를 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설레었죠. 그리고 그녀가 주는 케이크를 받아들었습니다. 저녁에 부모님께도 그런 상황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제가 고삼이라 부모님이 소음에 예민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괜찮다고 하니 딱히 말은 안 하시더군요. 그리고 생각보다 아이의 발소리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윗집에서 큰 소리가 나곤 했습니다. 아무래도 남편과 싸우는 것처럼 큰 소리가 났었습니다. 그럴 때면 조용히 윗집 복도로 올라가 보곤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남편과 대판 싸우는 듯 했습니다. 아무래도 아저씨가 술에 취하면 싸우는 것 같았죠. 자세한 사정은 모르지만 아줌마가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아줌마는 아침마다 아이를 유치원 버스에 태웠습니다. 아줌마는 당시 맞벌이를 하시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아이를 유치원 버스에 태우셨죠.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그 시간에 맞춰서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마주치는 일이 많았죠. 아줌마와 딸이랑 그렇게 만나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자주 마주치다 보니 딸아이와도 금방 친해졌습니다. 제가 장난도 쳐주고 하니 아이가 좋아했죠. 아이와 가까워지니 아줌마와도 금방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짧지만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었지요. 제가 수능을 본다며 엿도 사주셨고 응원도 해주셨죠. 결정적으로 가까워진 계기는 제 진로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 어떤 학과를 가야 할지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냥 조건 맞는 곳에 입학한다고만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전공을 할 건지 물으시더군요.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아줌마의 직업이 떠올랐습니다. 아줌마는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회복지학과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줌마가 엄청 반가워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사회복지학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처음으로 아줌마가 저보다 말이 많아진 순간이었죠. 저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학과에 대해서 질문을 계속했지요. 하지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그래서 진로 상담 좀 해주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줌마는 흔쾌히 승낙을 하셨습니다. 그날 아파트 놀이터에서 아줌마랑 한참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나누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물론 부모님께도 말씀을 먼저 드렸습니다. 진로 상담을 받는다고 하자 부모님도 좋아하시더군요. 그래서 이런저런 조언을 받게 되었고 저는 정말로 사회복지학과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아줌마와는 진짜 많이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서도 아줌마를 향한 애정이 더 커졌죠. 매일 아줌마를 생각하면서 꿈을 꾼 것 같았습니다. 가끔은 아줌마가 제 연인이 되는 꿈도 꾸게 되었습니다. 꿈속에서는 그녀와 마음껏 사랑을 나누는 사이였지요. 미쳤다고 스스로 생각하면서도 멈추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줌마는 여전히 남편과 자주 싸웠습니다. 남편이 정형외과 의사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보면 엄청 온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안에서는 엄청 가부장적인 사람 같았습니다. 제 눈에는 가면으로 속을 감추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밖에서 착한 척하고 집에서는 폭군인 것 같았습니다. 싸운 다음 날이면 아줌마가 제 눈을 피하곤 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줌마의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줌마가 목도리 같은 걸로 얼굴을 감싸고 있더군요. 저는 무슨 일 있냐고 물었더니 아무 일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제가 아줌마의 목도리를 손으로 잡아보았죠. 그런데 아줌마의 얼굴이 부어있더군요. 그 순간 오히려 제가 화가 치밀었지요. 그 남편이 아줌마를 때린 것이었죠. 저는 순간 막 화를 내면서 아줌마에게 소리쳤습니다. 그놈이 그런 거냐고 화를 내며 물었죠. 그러자 아줌마가 신경 쓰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잠깐 흥분한 저는 아줌마를 붙잡고 따지듯 물었죠. 덕분에 우리 둘 다 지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줌마의 상황도 조금은 알게 되었죠. 천사 같은 그녀가 맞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마음이 아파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남편이랑 헤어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는 정말 흥분해서 이런저런 말을 막 쏟아냈죠. 그러자 아줌마가 오히려 피식 웃으셨습니다. 그래도 자기 편들어줘서 고맙다고 하시더군요. 아줌마는 눈시울이 붉어져 있더군요. 그동안 많이 힘들었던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아줌마에게 제가 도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도 가끔 윗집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럴 때면 제가 윗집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문을 두드렸지요. 그러면 정말 귀신같이 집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아줌마가 놀라서 문을 열고 나오시더군요. 저는 그런 아줌마에게 살짝 윙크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일부러 큰 소리로 항의를 했습니다. 너무 시끄럽다고 조용히 좀 하자고 말이죠. 아줌마는 피식 웃었지만 제 연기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타인 앞에서는 순한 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을 두드리는 순간 폭력을 멈추었죠. 제가 나타나면 아줌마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요. 당시에는 제가 아줌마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줌마도 자연스럽게 그걸 받아들였죠. 그건 우리만의 비밀이었습니다. 그 무렵 아줌마와 따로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과 사는 아줌마가 이해가 되지 않았죠. 아줌마는 남편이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더군요. 문제는 시댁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아들을 부잣집에 장가보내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부자가 아닌 여자랑 결혼을 한 것이죠. 아줌마에게 반해서 결혼을 밀어붙였다고 하더군요. 시댁에서 과도한 혼수를 요구했지만 아줌마의 형편이 그걸 맞춰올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시댁에서 아줌마를 못마땅하게 여겼고 사사건건 구박과 비난을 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남편도 아줌마 편을 들어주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도 시댁과 한편이 되었고 지금의 지경에 이르런 것이었습니다. 남편의 마음을 돌리려 노력도 했다고 하더군요. 이제는 아줌마도 희망을 거의 놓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아이 때문에라도 이혼은 겁이 난다더군요. 저는 아줌마의 인생을 위해서라도 이혼을 하시라고 했죠. 아줌마와는 오래 이야기할 시간이 없었지만 종종 계단에서 아줌마를 불러내 커피도 사드렸고 잠깐씩 대화도 하곤 했습니다. 아줌마와의 비밀스런 시간들이 생긴 것이었죠. 그것만으로도 마치 우리는 같은 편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만의 묘한 흥분감도 있었죠. 그러다 또 한 번 크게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남편이 또 아줌마를 때린 것이었죠. 그때는 저도 집에 없어서 도와드리지도 못했지요. 밤늦게야 부모님께 윗집에 난리가 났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급히 아줌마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줌마가 아무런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호흡을 하고 아줌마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보통 싸운 날은 남편이 집을 비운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러자 잠시 후 아줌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줌마는 문을 열지 않고 그냥 가라고 하셨죠. 하지만 제가 버티자 아줌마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아줌마의 얼굴에 멍자국이 선명히 보였습니다. 저는 그대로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딸아이가 걱정이 되었지만 그건 눈에 안 보였지요. 다행히 딸은 자고 있었고 남편은 집을 나간 상태였습니다. 저는 아줌마의 모습에 화가 나고 눈물이 났습니다. 막 답답함을 쏟아내다가 아줌마를 살폈습니다. 아줌마도 한숨을 내쉬면서 현관문을 닫으셨습니다. 처음으로 아줌마네 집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저는 분노와 안쓰러움에 아줌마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아줌마도 그런 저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제발 이혼하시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줌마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했고요. 저는 충동적으로 아줌마에게 입을 맞추었습니다. 아줌마는 놀라서 저를 밀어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대로 물러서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아줌마를 위로하듯 한참 동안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줌마도 결국은 제 품에 몸을 기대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 사랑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줌마와 서로 눈이 마주치게 되었고 아줌마도 수줍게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받아들이려 하셨죠. 하지만 딸아이가 투정을 부리는 소리에 정신을 차렸죠. 아줌마는 화들짝 놀라서 옷을 다시 끌어올리셨습니다. 그리고 딸아이가 있는 방으로 향했습니다. 저도 놀라서 서둘러 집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줌마와는 오히려 서먹해진 느낌이었습니다. 오히려 아줌마가 저를 피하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제 마음은 더욱 간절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다음날 아줌마에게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줌마는 앞으로 서로 거리를 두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진심으로 아줌마를 좋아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아줌마에게 부담 주고 싶지도 않다고 했습니다. 그저 아줌마가 제발 이혼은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죠. 아줌마 그렇게 맞고 사는 거 보면 마음이 아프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제 짝사랑이 끝나는가 싶었는데 그 남편이 또 발작을 하고 있더군요. 저는 언제나처럼 윗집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문을 두드리기도 전에 문이 열리더군요. 아줌마의 당황한 표정이 잠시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줌마가 밖으로 나와버리셨습니다. 잠시 후 우리는 계단실에서 함께했습니다. 아줌마는 이혼을 하기로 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래서 오늘 남편에게 통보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이혼에는 동의를 했지만 딸의 양육권 때문에 아줌마와 싸웠다고 하더군요. 아줌마도 딸을 잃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아줌마는 울면서 너무 무섭다고 말씀하셨죠. 저는 그런 아줌마를 꼭 안아주면서 다독였습니다. 오히려 잘 될 거라고 말을 했죠. 용기를 낸 아줌마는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아줌마가 울면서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집으로 급히 가보니 남편은 집에 없었습니다. 집은 난장판이 되어 있더군요. 그리고 딸은 남편이 데려갔다고 했습니다. 저는 울고 있는 아줌마를 진정시켰습니다.
아줌마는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용기를 내게 되었다며 제게 고맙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이 울고 웃으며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아줌마가 자길 좋아하냐고 묻더군요. 저는 진심으로 좋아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아줌마는 한숨을 내쉬고는 그러지 말라고 하셨죠. 제 또래의 여자를 만나라고 충고를 하시더군요. 하지만 제 눈에는 아줌마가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아줌마도 저를 싫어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렇게 사랑을 나누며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날 밤 아줌마의 침대에서 함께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우리는 아침에 함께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아줌마는 부끄러운지 얼굴을 붉히셨습니다. 저는 몇 번이고 사랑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뒤로 아줌마는 이혼 소송을 진행했고 그동안 남편의 폭력이 모두 증거가 되었습니다. 저도 제가 목격한 것을 증언해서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행히 소송은 아줌마에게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재산 분할도 적지 않게 받을 수 있었고 딸의 양육권도 가져올 수 있게 되었죠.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도 아줌마와 만났습니다. 계단실에서 몰래 만나기도 했었고 어떤 날은 밤늦게 윗집으로 찾아도 갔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심스럽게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그때마다 아줌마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죠. 하지만 결국은 제가 원하는 대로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아줌마도 점점 저를 받아들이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가끔은 아줌마가 먼저 사랑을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마음을 놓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줌마가 자긴 결혼할 생각이 없다며 제게도 좋은 여자가 생기면 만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줌마를 떠나고 싶지 않았죠. 진심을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줌마는 사랑은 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사랑이 자기에겐 상처라고 하시더군요. 그 뒤로 아줌마는 이사를 떠났습니다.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서 친정 근처로 갔죠. 아줌마의 결심은 다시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더는 누굴 사랑하고 싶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슬프지만 아줌마의 뜻대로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좋은 친구로 남기로 했지요. 군 입대 전에 몇 번 찾아가서 아줌마를 만났습니다. 이전처럼 데이트도 하고 사랑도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몸이 멀어지니 점점 마음도 멀어지더군요. 군대에서 몇 번 연락을 하고 안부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제대를 할 무렵에는 연락조차 뜸해졌죠. 그렇게 아줌마와는 자연스럽게 결별을 하게 되었죠. 아줌마의 확고한 마음이 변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점점 지쳐갔던 것 같았고요. 그렇게 서로 연락을 하지 않게 되었죠. 지금은 다른 여자친구가 생겼지만 아직도 가끔은 아줌마가 그립습니다. 지금이라도 아줌마에게 달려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